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11월 8일 장전 시황 올려드리려고 영상을 좀 켰고요. 이제는 이런 식으로 우리 종목들도 함께 공부하고 그리고 시황도 한번 살펴보면서 히든 종목들 어떻게 운영을 해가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 오전에 빠르게 빠르게 좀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자, 오늘 또 잠시 후에 또 방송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말씀드리고 오늘 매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나 뵈니까 또 반가우시죠? 네, 그래요. 자, 오늘 11월 8일 오전 브리프 내용이에요. 자, 해서 해외 증시 같은 상황에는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쭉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래서 해외 증시에는 국채금리 하락의 3대 지수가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기는 했어요. 그래서 S&P 500 같은 경우에는 7거래일, 그리고 나스닥은 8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10년 만기 국채금리 중요하죠. 4.569, 그리고 2년 만기 국채금리는 4.913을 기록을 하면서 투자 심리가 조금은 회복이 되는 모습이 아니냐. 일각에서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가도 하락을 하면서 호재로 좀 작용을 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차익 실현 매물들 또는 이번 주 예정된 국채 발행, 그죠? 국채 발행되는 거. 그리고 오늘인가요? 그러니까 내일 새벽이죠. 파월 의장에 대한 연설에 대한 경계감으로 인해서 큰 폭으로 상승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경계감은 좀 살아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자, 에너지, 그리고 자재 관련 쪽, 부동산 관련 쪽, 유틸리티 관련 쪽은 하락을 좀 했고, 기술, 그리고 임의 소비재, 통신과 필수 소비재 관련주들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국내 증시 상황도 한번 봐야 되겠죠. 6일날 정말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왔죠. 거기에 비해서 어제 하락이 사실은 크지는 않았어요. 크지는 않았지만 어제의 순매도는 좋지 않은 흐름이었다. 예, 그래서 2차전지 섹터로 이 개인 투자자들의 도박성 묻지마 매수세가 시작된 흐름이라고 하는 분석들이 나온 거예요. 너도 나도 그냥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라고 하는 어떤 기준도 없이, 그죠? 그래서 2차전지 섹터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지수의 왜곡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수는 상승을 했는데 내 종목은 뭐야? 그러니까 지수는 상승을 했는데 올라가는 종목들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을 수가 있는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그 부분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사우디하고 러시아에서 감축하겠다, 감산하겠다 이러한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가는 하락을 했어요. 그렇죠. 나 조금만 감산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유가가 상승할 수가 있는데 이런 이슈에도 불구하고 유가는 하락을 좀 했다. 그리고 환율도 현재 수준이면은 괜찮습니다. 현재의 수준이면은 그래도 괜찮아요. 외인들이 매도를 하는 데 있어서 부추기는 요소로 작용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외인들의 어떤 이 매도를 방어하는 요인으로 생각을 좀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수선한 종목들 막 2차전지 오르락 내리락 막 어수선한 데 들어가가지고 막 불안해 하시느니 이슈가 살아있는 섹터 있죠. 아직까지 이슈가 살아있는 섹터, 그러한 섹터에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 그러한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제 우리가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제 우리가 매매하면서 같이 수익을 냈던 종목들이 있죠. 그죠? 바로 우진 비엔지였어요. 우진 비엔지. 우진 비엔지. 자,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단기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종목이었죠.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서 들어가서 수익을 다 냈는데 중요한 것은 5%, 7%, 10%에다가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으로 쫓아간다. 그리고 수익금과 매도한 물량은 다른 종목으로 또 들어가야 되고요. 또 어제 우진 비엔지 이후에 바로 진입했던 거 뭐예요? 코스메카 코리아였죠. 코스메카. 네. 코스메카 코리아도 여러분들 수익권이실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서 봐야 되는 종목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장 오픈하면요. 오픈하고 나서 흘러가는 거 예상 체결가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좀 진행을 해 나갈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때요, 여러분? 주식은요, 예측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도박성으로 이렇게 막 매수하고 막 그러시면 안 되고 정확하게 기준 라인 잡아놓고 매매에 참여를 했다가 기준 라인을 이탈을 하게 되면은 빠르게 쳐내고 도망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만 지금 시장의 흐름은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고, 우리 고수님들은 주매매, 학매매, 타매매, 그렇죠? 주학타매매 라인 한 번씩 다 설정해 보시고요. 분명하게 지금 반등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리들을 공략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좀 큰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그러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우리 지금 관심 종목들 중에서 또 어제 우리 뭐예요? 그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거, 그죠? 현대차, 그쵸? 현대차 굉장히 공매도 비중이 높았고, 그리고 하단에서 분명하게 숏 커버링이 들어올 것이고, 그죠? 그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큰 상승의 폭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5일선을 지지받고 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금양 한번 볼게요. 금양. 자, 금양도요, 여러분. 제가 요때서부터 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아니, 우리 이때 5만원짜리가 지금 이 자리입니다. 빠르게 잡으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날 상한가가 들어가기는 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얘가 불안한 게 뭐예요? 그렇죠. 하단에 갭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 하단에 갭. 그죠? 요 하단에 이 갭이 있기 때문에 이 갭을 얘네들이 메꾸러 내려올 것인지 안 올 것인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겠죠. 메꾸고 나서 올라가든지 올라갔다가 어떻게 돼요? 메꾸러 내려올 것인지. 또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볼까요? 에코프로 보세요. 얘도 지금 하단에 이렇게 똑같은 갭이 있단 말이에요. 갭은요, 여러분 메꿔야 됩니다. 그죠? 지수상의 흐름들도 제가 계속 체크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러한 종목들보다는 뭐가 있을까요? 포스코 DX. 자, 보세요. 포스코 DX. 예, 얘는 갭을 아예 메꿔버렸죠. 그죠? 얘는 지금 이 하단에 있는 갭을 아예 메꿔, 이거 메꾸고 지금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금양, 보세요, 여러분. 금양. 또 포스코 DX. 그죠? 포스코, 아, 이거 이렇게 안 써지니? DX, 뭐 에코프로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저는 이 중에서요, 오히려 포스코 DX가 공략하기에는 조금 더 낫지 않겠느냐. 그리고 나서 눌림 나왔을 때 금양을 들어가든지 에코프로를 들어가든지. 그죠? 이렇게 돼야 되고요. 지금 2차 전지 섹터로 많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도박성 이 매물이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어수선하고 불안한 섹터에 들어가서 매매를 하시기보다는 뭐예요? AI, 반도체. 그죠? 반도체. 요거 관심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볼까요? 네. 제가 이 종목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뭐냐 그러면 세방전지예요. 세방전지. 우리 세방전지 크게 수익 냈었죠. 여기에서 들어가가지고 이만치까지 수익을 냈던 거고 지금요 자리 굉장히 괜찮습니다. 세방전지. 오늘 오전에 우리 세방전지 한번 대응해 볼까요? 네. 오늘 오전에 없으신 분들, 그죠? 없으신 분들 또는 이 저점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현재 수익권이실 텐데 지금 요 자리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 보합 기준으로 대응 5만원 기준 대응하시면 되고요. 지금 53,000원인데 오늘 한번 오전에 시초가 한번 확인해 보고 우리가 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하면서 우리 노란톡방, 우리 오픈방에서 함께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에는 기준을 좀 잡아놓고 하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오늘 우리 오픈방에서도 계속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이거든요. 이 방도 있고 다른 방도 있어요. 이 방도 있고 다른 방도 있는데 우선은 이 방으로 안내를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혹여라도 아직 오픈방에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요. 지금 오른쪽 왼쪽 하단에 연락처 나오죠. 예, 차트매니저 연락처입니다. 그래서 차트 매니저한테 그 번호로 여러분들 오픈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오픈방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들어오셔서 공부하시고 매매 이어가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아침 날씨가 좀 쌀쌀해요. 춥고 건강 좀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저는 장 시작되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방송 갔다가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저도 지금서부터 한번 종목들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아시겠죠? 네, 차트 매니저였습니다.